대구의 호스피스 병동에서 몇 년 동안 돌아가시는 분들 다리 주물러주고 발 주물러주고 교회 권사니까 기도하고 이럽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국민들 아닌가요? 저렇게 저렇게 이상한 가족들도 처음 봐요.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똑같잖아요. 국민들의 자존심을 여러분들이 키워주십시오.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만들어 주십시오. 저 오만한 정치 권력들에게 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물 좀 주실래요?
조원진! 조원진!
조폭들 불러가지고 수사하는 것도 아니고 국민들 앞에 어퍼컷을 날리는 인간들, 국민들 앞에 발차기를 하고 있는 인간들, 이것들이 대통령 되면은 국민들한테 어퍼컷 날리고 발차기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미연에 방지합시다. 불도 나기 전에 불조심해가 방지하듯이 쓰레기 도둑놈들이 대통령 되지 못하도록 이번 삼월 구일 선거에서 깨끗하고 정직하고 의리 있고 정의로운 기호 십일 번 저 조원진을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원진 짱이야! 당당한 정치권력, 정권 교체, 우리가 조원진!